빅데이터 분석기사 막막하시죠? 시험이 시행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공부 방향 잡기도 어렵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비전공자분들은 이런 막막함 때문에 중간에 포기를 하시거나 이제 중도에 그만두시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근데 중요한 점은 이 시험은 100점을 맞는 시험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출제 경향을 잘 파악하고 60점이라는 이 커트라인을 넘게 되면 여러분들도 빅데이터 분석가라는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으실 거예요. 제 강의 듣고 따라오시면 아, 나 합격하겠구나 라는 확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훈쌤입니다. 사실 제가 전공한 통계학이라는 분야는 인기가 그렇게 많은 분야는 아니었어요. 수학이라는 재미없는 것들, 그리고 좀 지루하고 따분한 것들, 이런 생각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지루한 숫자 놀이를 좋아한 덕분에 시중은행을 거쳐서 지금은 대기업에서 데이터 분석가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시험은 실무자들이 가장 중요한 시험이거든요. 실무에서 어떤 내용을 활용을 하고 어떤 데이터를 분석하는지가 중요한데, 이런 실무의 중요한 포인트들, 그리고 통계학이라는 분야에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잘 컴팩트하게 압축해서 강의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업에서 있으면서 느꼈던 거는 회사의 데이터가 정말 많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보다 많은 것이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지 모르는 회사들이에요. 데이터는 점점 쌓이죠. 인력은 부족하죠. 빅데이터 분석을 만질 줄 아는 사람은 없죠. 그러다 보니까 회사 입장에서도 이런 인재들이 너무너무 귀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채용 공고만 보셔도 ADSP 그리고 SQLD, 빅데이터 분석기사 이런 자격증들을 채용에서 우대하는 거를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정말 수요가 많고 그거를 채울 만한 인재들이 없다는 거죠. 저는 비전공자분들이 많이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 빅데이터 분석을 공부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런 IT 쪽에 계신 분들보다는 뭐 경영학, 마케팅, 산업공학이나 화학처럼 접목할 수 있는 분야에 계신 분들이에요. 데이터 처리 기술, 저장 기술, 시각화, 통계, 그리고 모델링까지. 와, 이것들 다 공부해야 돼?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런데 저랑 이런 거 하나씩 연결해 나가시다 보면 아, 빅데이터 분석 분야가 그렇게 어려운 그리고 복잡한 첨단 기술이 아니었구나를 깨달으실 수 있을 거예요. 비전공자분들 기준으로 꾸준하게 하루에 2시간 정도, 한 달 정도 공부를 하시면 필기 합격은 그렇게 어려우시지 않을 거예요. 이제 필기를 합격을 하시고 실기 단계로 넘어가시는 분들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하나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파이썬의 특징은 이제 호환성이 좋다, 그리고 확장 가능성이 용이하다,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R은 통계 분석에 최적화되어 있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IT 분야로서의 확장성을 원하시는 분들이거나 최적화된 데이터 분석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파이썬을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금융 분야 혹은 의료생명 분야처럼 통계 분석이 중요하게 쓰이는 분야들은 R 언어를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강의는 부담스럽지 않게 구성했어요. 여러분들의 적당한 재미 그리고 출제에 꼭 필요한 부분들만 공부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지금까지 가진 데이터들을 가지고 출제 경향을 파악하고 이 부분들을 공부하는 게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겁니다. 정말 좋은 거는 이제 실기 필답형 기출문제 그리고 지금까지 진행된 필기 기출문제들을 만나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한다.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요. 소개 영상을 보셨다는 건 여러분들도 새로운 도전의 꿈이 있으시다는 거겠죠. 여러분들의 새로운 도전 그리고 새로운 출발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스페셜리스트가 아니라 generalist가 되는 빅데이터 분석기사. 여러분들 빅데이터 분석기사 합격까지 저 훈쌤과 함께 달려봅시다. 화이팅!